샬롬, 유월 사일 수요일 칠 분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신내교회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일 절은 맏아들 르우벤에 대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맏아들이었지만 그의 장자의 명분을 잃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아버지의 잠자리를 더럽혔기 때문이죠. 그의 맏아들 권리가 요셉의 아들들에게 넘어갔고 족보의 맏아들로 오르지 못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르우벤이 야곱의 첩 빌하와 근친상간을 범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는 이 죄로 장자의 주도권을 유다에게 넘겨주죠. 그러나 두 몫을 차지하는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넘어갑니다. 장자의 명분은 가족 계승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고 이는 그 안에 영적 지위까지 포함하고 있지요. 요셉의 장자권은 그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하여서 실현됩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에서는 다윗 왕이 태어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은 만왕의 왕 그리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이야기합니다. 오늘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자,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장자의 명분을 받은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것은 참 자긍심을 가지고 기뻐할 일입니다. 오늘날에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다 고백하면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 삶은 분명히 복된 삶입니다. 그러나 첫째 르우벤과 같이 자신의 장자됨만, 그 명분만 챙기고 그 책임과 그에 마땅한 거룩함을 가지지 않으면 이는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면 나의 특권이 마치 면죄부가 되는 것처럼 세상에서도 본이 되지 못하게 살거나 양심을 버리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살 때에 장자의 명분을 빼앗기어서 나중에 태어난 동생들에게 내어주듯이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거룩을 빼앗기면 장자의 명분도 빼앗긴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자랑하려 한다면 그에 마땅한 의인으로 칭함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살아가십시다. 십팔 절을 보면 요단 동편의 지파들을 다 이야기하면서 이십이 절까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들의 연합하여서 전쟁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 기록된 적군들은 서로 동맹을 맺은 강한 세력이었음에도 요단 동편 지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기도했을 때 응답받은 승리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온 승리로서 이십삼 절에서는 므낫세 반지파 자손들이 인구 증가와 물질적인 풍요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십오 절을 읽어봅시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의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이십육 절을 보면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의 왕에 의해 요단 동편 지파들이 살던 땅에서 옮겨져서 영토, 자유, 재산을 잃게 됩니다. 게다가 성소에서 더 멀리 떨어졌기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이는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패망한 것이지요. 이 앗수르에 의한 강제 이주는 어디에서부터 온 비극일까요? 여기 이십오 절 우상을 섬길 때에 간음하듯 섬겼다 표현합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피할 수 없는 죄의 유혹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그분의 은혜보다 내 가치나 나의 가족, 나의 공동체, 나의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가진 것을 내어주지 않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런 것은 마치 우상 숭배와 같지 않지만 모두 나라는 우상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꼭 눈에 보이는 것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교묘하게 하나님보다 먼저 두고 사랑하게 되는 것이 있는지 늘 경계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으로 은혜를 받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저버리는 죄를 선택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늘 죄에서 자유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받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